네, 두 프로그램에서 거짓으로 보도를 했던 치유 사례들에 대해서 팩트체크를 해봤는데요. 상식적으로 봐도 방송에 나온 내용은 전혀 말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어, 그렇다면 기적의 샘물로 치유를 받은 또 다른 사례들이 있을까요?
네, 사실 나주 기적의 샘물에 대한 치유 사례는 아마 오늘 하루 종일 밤을 새가면서 얘기해도 음. 턱없이 모자랄 텐데요. 네. 대표적인 사례들을 몇 가지만 말씀드리자면, 먼저 서울에 사는 박충섭 데레사 자매님 당시 증언을 들어보시겠습니다.
전에 양평병 적에 옆에 이제 우리 남자가 귀신이 보인대요. 검사를 했는데 심장 팔막증이래요. 저한테 아줌마 허리 아파 죽는데 오는 것이 어떻게 해요? 열여섯 시간을 수술했는데 다 썩어가지고 꼬맬 수가 없대요. 큰 소금통 하나하고 쬐끄만 소주 몇 개 가지고 오니까요. 수술실에서 환자가 나오는데 옆구리에서 피가 줄줄 흐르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어, 동서 하나가 또 그래가지고 사람을 살리겠다고 하면서 빈정거리는 거예요. 살릴 수 있다고. 저 성, 얼굴에다도 발라주고 몸뚱이에다 다 발라주고 그랬어요. 끝났는데 일곱 시 되니까 병원에서 전화가 왔어요. 아줌마 그 물이 무슨 물이야? 나도 성모님 기적 성지야. 우리 허리 아파 살았어. 그래가지고 내가 나도 데리고 왔어요. 나도 갔다 올 때부터 조카, 동생, 이모, 언니 다 병세 받고 지금 열심하게 성당에 나가고 있어요.
네, 정말 놀라운 것 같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그분의 시어머님이 제초제를 드시고 죽어가서 병원에 모시고 갔는데요.
병원 모시고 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살 희망이 없대요. 못 산다고 하여튼 내놓는 거예요. 물 먹이면 그냥 바로 죽는데요. 그래서 먹고 죽으나 안 먹고 죽으나 마찬가지인데 입에다가 몰래 기적수 성수를 해줬어요. 근데 이제 입이 새까맣게 타가지고 붙었었는데 물을 끄덕끄덕 생기더라고요. 그 삼십 분이니까 입이 다 풀려가지고 말씀하시오. 그 의사 선생님이 막 보더니 아 이거는 하늘의 기적이지 못한 일이다 이거예요. 속이 개같이 타고 개가 새까맣게 타서 나왔대요. 그랬는데 아무 소리도 안 타고 그러는 거예요.
가망이 없다는 환자가 삼십 분 후에 치유가 돼가지고 퇴원하는 그런 놀라운 기적도 있었습니다.
음. 아,
네, 제초제를 먹으면 정상이 되기가 힘든데 오영인 빅토리나 자매님의 시외숙모 부부도 부부싸움 후에 두 분 다 유독성 제초제를 먹고 이미 죽음에 이르러 혼수 상태였다고 합니다. 의사는 두 분 모두가 이미 치사량을 훨씬 넘어서 살아날 가망은 천만 분의 일의 확률도 없다며 포기하고 서둘러서 장례 준비나 하라고 했는데요. 죽어도 좋으니까 치료라도 해보자고 사정해서 중환자실에 입원을 시켰다고 합니다.
어, 치사량 이상의 제초제를 마신 거라면 정말 살 수 있는 가망성이 없는 것 같은데요. 입원하고 난 후에 어떻게 됐나요?
네, 빅토리나 자매님이 죽음에 이른 혼수 상태의 환자 입을 벌리고 한 시간에 걸쳐 기적의 샘물을 십 밀리리터씩 조금씩 넣어주었습니다. 그랬더니 두 분 다 이튿날 혈압 및 모든 증세들이 정상으로 되돌아왔습니다. 이에 이삼십 분이면 죽을 것이라고 입원조차 거절했던 병원에서는 이건 기적이다 하면서 몹시 놀라워했습니다. 그리고 이 주 후에는 부부가 신혼여행 삼아서 제주도로 여행을 떠났고, 어, 제이의 삶을 살고 계신다고 증언해 주셨습니다.
음. 어, 네. 어, 치사량의 제초제를 먹고 또 죽어갔는데 기적의 샘물을 통해서 다시 살아났다라는 사실만으로도 정말 놀라기는 충분한데요. 그 두 분이 부부싸움을 하다가 그렇게 되신 거잖아요. 어, 그런데 기적수를 먹고, 어, 다시 살아난 뒤에는 서로가 다시 신혼처럼 제이의 삶을 산다. 아, 부부의 갈등까지도 완전히 사라졌다라는 부분이네요. 네, 그런 부분도 정말 놀라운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영혼과 육신을 함께 치유해 주시는 기적의 샘물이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또 다른 사례로 전주에 사는 최지한 마르첼리노 군은 네 살 때 신장에 급성 종양이 생겨서 죽을 위기에 처했는데 그 어머니가 기적의 샘물을 먹이고 다시 이렇게 검사를 했는데 급성 종양이 사라졌대요.
음.
의사는 의학적으로도 설명할 수 없는 진짜 기적이라고 했답니다. 음. 그리고 초등학교 때 뇌수막염에 걸려가지고 한 달간 대학병원에 입원을 해 치료를 했답니다. 그러나 검사 결과 의사 선생님께서 포기하라고 했대요. 음. 그런데 나주 성지에 와서 기도하면서 기적의 샘물을 먹었는데 뇌수막염이 완전히 사라져 의사들이 이것을 보고 도저히 일어날 수가 없는 일이다. 어떻게 이게 가능하냐고 아주 놀라워했답니다.
네, 또 필리핀의 샘 형제님은 이천십사 년 상피성 암 사 기 진단을 받았는데요. 항암 치료를 거절하고 나주에 순례 와서 기적의 샘물로 샤워하고 마셨습니다. 그 뒤 전신 엠알아이 검사 결과 더 이상 암이 없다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네요.
네, 또 하와이의 조나단 형제님은 후두암 수술을 받으셔야 할 부친께서 기적의 샘물을 드시고 수술 없이 완전히 치유되어 건강하게 살고 계십니다.
어, 이 치유 사례를 듣고 있다 보니까 정말 성경 속에 죽은 나자로의 어떤 기적, 네, 그런 어, 말씀이 떠오르는데요. 정말 다양한 치유 사례들이 있고 또 혹시 그 외에 몇 가지 더 말씀을 해 주실 부분이 있을까요?
네, 그 해외 순례자인 미국의 릴리 자매님은 오빠 조셉 신부님이 말기 간암으로 죽어가고 있었는데요. 그 기적의 샘물을 보냈는데 귀하니까 이제 다른 물에 나주 기적의 샘물을 세 방울씩 떨어뜨려서 마셨는데도 간암이 치유가 되어서 조셉 신부님과 릴리 자매님이 함께 순례를 오셨었습니다.
아, 저희들이 육 회 방송에서 기적의 샘물이 이백 배 정화 능력을 지닌다는 사실을 접했었는데요. 오늘은 몇 방울만으로도 기적이 일어나는 기적의 샘물의 위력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 정말 기적의 물임을 저희가 다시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세상의 약은 그 해당하는 그 병만 고칠 수가 있지만 기적의 샘물은 주님과 성모님께서 행하시는 기적이기 때문에 믿음으로 기도하고 마시고 씻는다면 다양한 치유의 은총이 일어나는데요. 캐나다의 조셉 형제님은 B형 간염으로 고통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그러나 치료제를 찾지 못한 케이스였는데요. 그런데 나주에서 기적의 샘물로 목욕을 하고 마셨는데 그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간염이 사라졌을 뿐만이 아니라 현재 간염 항체가 생성 중이라고 의사들이 알려준 것입니다. 그리고 호주 크리센시아 자매님은 천구백구십삼 년 시월 당시 같이 순례한 한 자매님이 머리에서 발끝까지 심한 피부병에 걸렸었는데요. 율리아님께서 그 자매님에게 기적의 샘물을 발라주면서 기도해 주시니까 그날 밤 숙소에 갔을 때 그 흉측한 피부병의 그 껍질이 다 벗겨지고 삼 주 만에 완전히 정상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마약이나 알코올 중독을 치유받고 또 병든 영혼이 치유받는 등 아주 셀 수 없이 많지만은 방송에서 다 말할 수가 없습니다.
어, 네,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까지 알아봤던 수많은 사례들, 죽음에서 되살아나고 암이 치유되고 성경에서만 봤던 맹인이 눈을 뜨고 귀머거리가 듣고 벙어리가 말을 하게 되는 이 놀라운 치유력을 가진 기적의 샘물.
여러 사례들을 함께 나눠봤습니다. 자, 그럼 기적의 샘물로 치유받은 사례를 생생한 증언으로 함께 해주실 두 분을 초대했습니다. 어떤 경험을 하셨는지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어, 미국 엘에이에서 살다가 어, 나주로 성모님의 부르심을 받고 나주로 이사와서 살고 있는 박윤화 율리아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어, 미국에 있을 때 같은 본당 어, 신자였던 우리 이요셉 형제님이 어, 심장 때문에 자꾸 이렇게 어, 쪼이고 넘어지고 하면서 구일일 구급차를 불러서 음. 자꾸 갔다 오시고, 그래서 엘에이에 순례오는 자매님한테 부탁해서 제가 기적성수를 이렇게 보내드렸어요. 그랬더니 어, 또 며칠 있다가 또 이렇게 심장에 무리가 오니까 이번에는 이 구급차를 부르지 않고 어, 믿음으로 성호 걷고 작은 기적성수 한 병을 딱 마셨대요. 어, 마시고 조금 있으니까는 괜찮아지고 완전히 이렇게 예, 몸이 다시 살아나는 걸 음. 느꼈답니다. 그래서 이제 심장이 아플 때는 이 나주 기적수를 먹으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항상 비상약을 가지고 이렇게 다니면서 지금 삼 년이 넘었는데 음. 완전히 기적성수로 치유를 받았습니다.
아, 그런데 심장병은 굉장히 위험한 병이잖아요. 그런데 기적성수 한 병으로 완전히 치유를 받으셨다는 거죠?
네, 그래서 그분도 놀라고 듣는 저희도 기쁘면서도 너무 놀랐어요.
어, 네, 진짜 놀랍네요.
네, 그래서 이분이 부부가 함께 아, 나도 성모님께 감사를 드리러 오셨어요.
네.
음. 성모님 동산에 이제 저희하고 기도하러 가셨어요. 그래서 기도를 마치고 기적의 샘터의 성모님 앞에 있는 기적수의 수도꼭지를 탁 열었는데요. 음. 아주 걸쭉한 우유 원액이 나오듯이 이렇게 음. 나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희도 놀라고 남편도 놀라서 얼른 받아가지고 음. 다 나눠 마셨거든요. 근데 저희 남편이 아, 저 비린내가 너무 난다 그러면서 이렇게 마셔요. 음. 이 놀라운 사진을 미국에 있는 저희 의사 아들한테 보냈어요. 음. 그랬더니 우와, 엄마 정말 대단하네요. 세상에. 그런데 이거 성모님 모유 맛이 어땠어요? 음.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래? 어머, 모유? 음. 우리는 참젖이라 그러는데, 아, 그래, 맞아.
이 모유라면 우리 남편이 저 비린내가 난다고 했기 때문에 아, 그러면 이게 성모님의 초유가 함유되어 있나? 이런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네, 기적수를 뜨려고 했는데 새하얀 우윳빛처럼 아주 진한 그런 빛깔의 물이었고 또 젖비린내가 났다고 하면 정말 초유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겠네요.
네. 네. 그래서 이래 엄마들이 애기들한테 이렇게 면역력을 전달해 주기 위해서 음. 보통 이렇게 음. 초유를 먹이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맞다. 음. 우리 기적 샘물에 성모님의 초유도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음. 정말 삼십 년 동안 우리 박해받고 가족들한테 몰이해받고 이렇게 하면서도 꿋꿋이 나주 성지에 순례오는 우리 순례자들의 영적 면역력이 여기에 있구나.
음.
이런 생각이 딱 떠오르는 거예요.
어, 어, 성모님의 초유를 통한 영적인 면역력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네, 그래서 이 형제님이 미국에 돌아가서 이 체험을 음. 예, 본당 신자들한테 아주 맨투맨으로 음. 지혜롭게 이렇게 음. 아주 지금 잘 전하고 있어요. 음. 네.
네, 기적의 샘물이 성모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모유라는 놀라운 사실을 오늘 또 이렇게 직접 나오셔서 생생하게 증언을 해 주셨고요. 어, 또 한 분 더 오셨죠?
네, 안녕하세요. 권유진 요한나입니다. 네, 저는 이천삼 년 사월 어, 큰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얼마나 큰 사고였냐면 이제 폭우로 젖은 도로에 긴 바퀴 자국이 선명하게 찍힐 정도로, 어, 그리고 저를 태웠던 택시가 완전히 찌그러져서 폐차가 될 정도로 좀 큰 사고였어요. 그래서 당시 제 상태는 이제 전두엽 부분, 전두엽 부분에 외상을 굉장히 심하게 입어서, 어, 출혈이 굉장히 심했고요. 그리고 이제 목격자의 말에 의하면 종이박스, 종이박스를 주먹으로 확 쳤을 때 훅 찌그러진 상태였다고 합니다. <laughs> 네.
어, 이마가 찌그러질 정도면 굉장히 끔찍한 사고였겠네요.
네. 네. 좀 끔찍하기도 했었고, 제가 지금 생각해보면 죽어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저를 옮기던 구급대원이 음, 이 아가씨는 지금 머리에 출혈이 너무 심해서 좀 힘들겠다고 그렇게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들은 제 친구가 펑펑 울었다고 이제 후에 저한테 얘기를 해주는데, 저는 그 당시 의식불명이었기 때문에 의식불명인 상태로 음. 응급실에 이송이 됐고, 음. 응급처치를 하던 그 의사들도 굉장히 심각해하면서 처치 어려움에 대해서 이제 보호자께 전달을 하고 이런 좀 심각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저희 이제 어머니께서 상황의 심각성을 아시고 다급한 마음으로 딸을 살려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제 전두엽 여기 이마에 이제 나주 기적 성수를 이제 부으신 거죠. 그래서 의사들한테 야단 많이 맞으셨겠죠.
음.
<laughs> 그래서 막 붓고는 이제 일단 처치가 끝나고 검사를 들어갔어요. 검사를 들어갔는데 검사 결과가 어땠을 것 같아요? <laughs> 아무 이상이 없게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의료진은 물론이고 주위 사람들이 다들 너무 놀라면서 사람들은 저 아가씨 굉장히 운이 좋았다. 머리에서 출혈이 그렇게 많았는데 아무 이상이 없다니 정말 운이 좋다고 의료진들이랑 그 주위 사람들이 다 얘기를 했었는데, 그거는 운이 좋은 게 아니라 나주 성모님 기적 성수, 이 놀라운 기적이었다고 확신합니다.
네.
네.
그러면 아까 이마 부분에 심각한 상처를 입으셨다고 했는데 지금은 어떤 상태인가요?
네, 그때 이제 그 당시에는 종이 박스를 손으로 진짜 푹 쳤을 때처럼 움푹 파이고 참혹한 상황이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흉터가 거의 없어요. 너무 네네 놀랍게도 정말 정상적으로 잘 치유되고 지금 아무 후유증도 남기지 않고 회복이 되었습니다.
아무 흉터도 안 보이네요. 예, 예, 예. 네.
아멘.
네. 그리고 이제 제가 머리도 아팠지만 이제 교통사고 당시 척추를 다쳤는데 머리 외상이 워낙 크다 보니까 이제 의료진이 이쪽을 많이 놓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척추 통증을 계속 호소를 했어요. 너무 아파서 계속 호소를 했는데 어떤 처방이 나왔냐면 운동을 많이 하라고 나왔어요. 뼈가 다쳤을 거면 계속 운동을 해야지 빨리 붓고 근육이 생긴다고. 앉지도 못하고 눕지도 못하고 그렇게 아픈데 운동을 하라고 처방이 나와서 이제 저희 아버지께서 의사셔서 제가 너무 아파하니까 이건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완전 전문의 선생님한테 다시 의뢰를 하신 거죠. 이제 병원을 옮기게 되고 재검사를 받게 됐는데 검사 결과 다발성 척추 골절로 척추가 티 이, 삼, 사, 오, 칠 번 다섯 개가 부러졌던 거였어요. 그래서 척추 골절 시 신경 손상이 있으면 심각한 후유장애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뭐 심각한 상태였는데, 그래서 저를 이제 첫 번째 병원에서 오진한 의사가 미국으로 도망을 가셨어요.
음.
<laughs> 그래서 그것만 봐도 얼마나 심각한 상황이었는지 잘 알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음. 네, 무려 다섯 개의 척추가 부러졌다면 후유증이 올 수밖에 없었을 텐데 정말 어, 굉장히 놀라운 그런 신비한 은총을 받으신 것 같아요.
네.
그것도 그렇고 일단 통증이 엄청 심해요. 이게 너무너무 아파서 말로 지금 뭐 아프다라는 단어를 표현할 수가 없는데, 그래서 두 번째 저를 정확하게 검진해준 전문의께서는 척추 신경에 마취 주사를 놔서 통증을 차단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환자가 견디기 힘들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저는 그때 진통제, 스테로이드에 정말 여러 가지 약을 계속 아침 저녁 거의 이십사 시간 몇 분 간격으로 계속 투여받고 있었는데도 통증이 잡히기는커녕 그 약에 취해서 계속 사경을 헤맸고 더 고통을 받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머니께서는 내 딸을 살릴 방법은 나주 성모님 기적의 샘물밖에 없구나 확신을 하시고 의사한테 이제 모든 약을 끊겠다고 부탁을 하셨는데, 병원에서는 말도 안 된다. 지금 이렇게 다 해도 아파 죽어가는데 신경 차단술을 해야 되는데 그게 말이 되느냐. 근데 저희 아버지께서 나주 기적 샘물로 치유의 은총을 체험을 하셨었어요. 그래서 어머니 말을 동의를 해주셔서 병원에 부탁을 해서 저는 이제 아무 치료도 하지 않고 그냥 경과만 지켜보는 게 허락이 되어졌어요. 네, 그때부터 어머니께서 제 아픈 척추에 기적 성수를 매일매일 발라주셨어요. 아침 저녁으로 발라주셨고, 그리고 율리아님께 부탁을 해서 율리아님께서 기도를 해주셨어요. 그때부터 통증이 완전히 사라졌어요.
음.
정말로 지금 생각해도 저는 너무 신기해요. 앉아도 아프고 서도 아프고 누워도 너무 아프니까 정말 힘들었었는데, 그렇게 힘들었던 통증이 사라지니까 지옥 같던 병상 생활이 완전 천국이 된 거예요. 신선노름처럼 맨날 쉬면서 그렇게 즐겁게 놀았고, 제가 사월 달에 사고가 났었고 오월 달에 이제 엠알아이 검사를 했을 때 다섯 개 압박골절 진단이 났고, 유월 달에 제 검진을 받았을 때 엠알아이를 다시 찍었는데 영상의학과 선생님께서도 엄청 놀라셨어요. 뼈가 이만큼 자랐네? 이렇게 놀라셨고, 오월 검진과 유월 검진 결과를 비교를 했을 때 오월에는 다섯 개 척추 압박골절, 어, 진단이 났었고, 유월에는 정상으로 음. 나왔습니다.
한 달 만에 뼈가 자라났다는 건 정말 놀라운 일이네요.
제가 소견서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압박골절이 있는 경우, 특히 사고로 인한 다발성 골절, multiple fracture는 상당한 고통과 더불어 일상생활을 하기가 힘든데, 여기서 나온 것처럼 한 달 안에 완치가 되었다면 이건 의학적으로 도저히 설명이 안 되는 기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의사인 저희 아버지께서도 전지전능하신 하느님의 이 놀라운 기적 앞에 정말 감사를 드렸습니다.
네.
죽음의 위험에서 저를 살려주시고 또 평생 장애 후유증을 안고 갈 수 있었던 그 위험에서 저를 구해주시고, 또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정상으로 회복시켜 주신 그 놀라운 치유는 나중에 발현하신 예수님과 성모님께서 율리아님을 통하여 보여주신 놀라운 기적임에 정말 무한히 감사드리면서 매달 첫 토요일 순례와 모든 기도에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사고로 인한 다발성 척추골절이 기적의 샘물을 바르면서 뼈가 자라나고 정상으로 치유받은 정말 놀라운 은총 증언을 의사 소견서와 함께 이 자리에서 보여드렸습니다. 어, 두 분 오늘 이렇게 나오셔서 생생한 증언을 함께 해주셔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기적의 샘물을 통한 치유 사례 의학적 소견을 바탕으로 한 증언들을 함께 알아봤는데요. 어, 방송에서 보여드린 그대로입니다. 이외에도 마리아의 구원방주 홈페이지와 유튜브 채널에 들어오시면 수많은 은총 증언들을 글과 영상으로 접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방송이 된 프로그램들의 의혹들은 이토록 수많은 사람들의 은총 체험들을 고스란히 무시하고 조작되고 악의적으로 만든 가짜뉴스였다는 점 또한 오늘 팩트체크를 통해서 여실하게 드러났습니다. 해외 순례자들은 나주에 한번 방문하기 위해서 수천 마일을 비행하고요. 또 수천 달러를 들여서까지 순례를 옵니다. 아, 그에 비해서 우리 국내에 있는 순례자분들은 가까이에서 풍족하게 기적의 샘물을 접할 수 있기에 정말 행복하고 복되다는 생각이 듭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다 나에게 와서 마셔라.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말씀인데요. 더 많은 분들이 주님과 성모님께서 주시는 이 은총을 함께 누릴 수 있기를 바라고요. 이 진실과 은총들이 더 많이 전해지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 구 회에서는 피디수첩에서 다뤘던 향유천 사건을 팩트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쇼미더 나주팩트 구독, 댓글, 알람 잊지 마세요.
좋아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